안녕하세요. 에어컨 뱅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가스 누수 탐지하는 종, 종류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게, 이거 제가 쓰는 방법인데 거의 아마 에이에스 하시는 분들이 거의 이렇게 아마 에이에스 할 거예요. 이렇게. 제가 알기로는 뭐 이거 말고 뭐 또 하나가 더 있긴 있는데, 제가 열화화상 카메라라고 있습니다. 열화상 카메라. 그거는 기계가 비싸갖고, 그 싼 거는 삼백몇만 원하고 비싼 거는 한 천몇만 원 하는 게 있던데, 그 천몇만 원 하는 거 그게 아주 잘 잡아낸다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음성 증폭기라고 있습니다. 증폭기. 옛날에 그, 그 보면은 막 그 영화나 이런 데 보면은 막 건물 안에서 사람들끼리 얘기하는데 밖에서 도청기 갖고 이렇게 대면은 사람 목소리 들리는 거 있지 않습니까? 뭐 그런 기계가 있는데, 그래서 그 기계를 어, 그래서 그 배관 건물 안에 뭐 그래서 닥트 안에 배관이 지나가겠죠. 그러면 그 음성 증폭기를 이렇게 되면은 주파수를 맞추면 그 소리 나는 게 그런 게 있다 그럽니다. 그것도 뭐 천몇만 원 한다는데 뭐 하여튼 그 방식도 있고, 근데 뭐 그거는 뭐 돈이 없어서 못하고, 주로 구십 퍼센트가 이제 질소겠죠. 질소. 질소를 걸어서 어, 한 사십 킬로미터, 삼십 킬로미터, 뭐 많이 걸면 오십 킬로미터까지 겁니다. 그래갖고 소리로 듣고서 찾아내는 거죠. 거의가 그렇게 하는데, 이제 현장 조건 따라 이게 또 질소가 또 안 될 때도 있습니다. 질소가 현장 조건 따라 그런 걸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, 제가 이제 주로 쓰는 건 요거 질소가 제일 많이 쓰고, 그 다음에 이게 가스 누수 탐지기입니다. 요게 요게 제가 그 팔 년 전인가 십 년 전인가 그 중고 카페 있습니다. 중고 카페에서 제가 오만 원인가 팔만 원 주고 산 것 같습니다. 근데 아주 요긴하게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. 근데 거기 그 유튜버 굿뉴스님도 그러더라고요. 탐지기는 싸나 비싸나 별 차이가 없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제가 써본 결과로도 요것도 요령입니다. 요령. 저도 이거 처음에 요령이 없을 때 막 사방팔방에서 하도 물어대니까 이게 새는 건지 안 새는 건지 감을 못 잡겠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써보면은 딱 보-, 이게 눈에 보입니다. 아, 저기가 새겠구나 안 새겠구나. 얘가 이제 막 뚜뚜뚜뚜 울리는 게 이 가스가 안에서 차 있어 갖고 울리는 건지 그 가스가 새서 울리는 건지 그것도 이제 나중에 가면은 하도 써보면은 이게 느낌이 옵니다. 하여튼 요거 주로 쓰는 거고, 그 다음에 하나가 여기 이제 여기 형광액입니다. 형광액. 형광액인데 옛날에 제가 이거 십 년 전인가 십오 년 전에 열 개를 샀었는데 지금 여덟 개 쓰고 요거 두 개가 남았습니다. 거의 뭐 옛날에는 좀 썼는데 요즘엔 쓸 일이 없으니까 지금 뭐 한 십 년 전인가 십오 년 전에 열 개 샀는데 지금 이거 두 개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. 요거 요거를 주사기로 해서 가스를 넣을 때 같이 넣는 거죠. 그러면 얘가 가스하고 오일하고 이렇게 돌아다닙니다. 돌아다니다가 미세하게 새는 부분에 있겠죠. 그러면 얘가 그쪽으로 이 형광액이 삐져나옵니다. 그러면은 후라시하고 이 고글 안경이 있습니다. 이거 보는 그 고글 안경하고 후라시를 비춰서 그 새는 부위를 찾는 방법입니다. 요거, 요거 아마 유튜브 찾아보시면은 그 이거 하시는 분들 그 하는 동영상 있을 겁니다. 또 요, 요, 요 방법이 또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쓰는 방법이 청진기입니다. 청진기. 청진기도 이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얘는 에, 접촉 청진기라 그래갖고 주로 이제 그 수도배관 누설될 때도 이걸 쓰고 가스 누설될 때도 이걸 씁니다. 근데 요거는 이제 문제가 뭐냐, 아주 미세하게 새는 건 얘가 또 소리가 잘 안 납니다. 그게 문제고, 그리고 장점은 뭐냐, 여러분들 보면은 저기 막 공장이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데 있습니다. 그리고 막 그 뭐 그 공장 옆에 차 막 돌아다니고 막 이런 데는 질소를 넣어도 소리가 안 들립니다. 소리가 막 공장 소리하고 뭐 차 소리 때문에 소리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럴 때 이제 이 청진기를 귀에다 딱 꽂고 배관에다가 딱 대는 거죠. 배관에다가. 배관에다 딱 대면은 외부 소리는 안 들리고 그 배관에서 소리가 난다 그러면 칙 하고 소리가 납니다. 그러면 배관을 조금씩 째가면서 소리를 따라가면은 그 소리가 많이 새는 부위에 거기 가면 이제 소리가 많이 납니다. 요거는 그때 쓰는 겁니다. 근데 단점은 뭐냐? 아주 미세하게 새는 거는 얘가 소리가 안 난다. 뭐 요 단점이고, 그 다음에 요거 쓰는 건 요거는 뭐냐, 접촉도 되고 비접촉도 되고, 그러니까 청진기랑 똑같습니다. 청진기, 요 앞에가 청진기라서 요거 귀에다 꽂고 여기 팔뚝이나 심장 쪽에다가 소리 내면 이거 심장 소리 들립니다. 이게 잘 들으면은. 그러니까 요 방식은 뭐냐, 이거는 이제 실외기 쪽인데 아주 미세하게 새니까 이게 소리가 안 들립니다. 소리가. 그때 청진기를 대고 자기가 봤을 때 의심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의심나는 부분을 이렇게 살짝 띄어서 이렇게 갖다 댑니다. 이렇게 이렇게 띄어서 갖다 대다 보면은 바람 소리 같은 게 살짝 난다 그러면 여기가 소리가 진폭이 돼갖고 울립니다. 울립니다. 그때 소리를 딱 찾아내는 겁니다. 아주 미세하게 셀 때. 그리고 접촉도 됩니다. 얘, 얘랑 마찬가지로 배관 안에 딱 접촉을 해서도 소리가 들립니다. 얘는 그때 쓰는 거고, 그 다음에 하나 방식은 요게, 요게 제가 이제 삼 년 전부터 쓰는 방식인데, 이게 슈퍼실이라고 합니다. 슈퍼실. 누수 차단제입니다. 누수 차단제. 냉매 누수 차단제. 제가 요거 지금 한, 쓴 지 한 삼 년 됐습니다. 삼 년. 그 전에도 나오긴 나왔는데, 한 십 년 전인가 십오 년 전에 나온 거 있는데, 저는 그 제품을 믿을 수가 없어서, 그래갖고 안 썼죠, 한 번도. 근데 제가 이 동영상을 어디서 제가 봐갖고, 유튜브인가 어디서 봐서 제가 이거 파는 사람한테 물어봤죠. 이게 진짜 가스를 잡을 수 있냐 없냐. 근데 그 사람 말로는 아주 미세하게 새는 건 이제 잡아낼 수 있답니다. 그래갖고 제가 반신반의해서 요걸 다섯 개를 샀습니다. 다섯 개를. 다섯 개를 샀는데 지금 하나 남았는데 네 개 다 잡았습니다. 지금 한 삼 년 됐는데 저한테 연락 없는 거 보니까 지금 잡힌 거겠죠. 그러니까 요것도 장점이 뭐냐, 얘는 아주 미세한 새는 부분에 이게 돌아다니면서 돌아다니면서 계속 얘가 이제 약이 남아있을 때까지 계속 막아준다 그러더라고요. 만약에 그 부분이 샜다, 그럼 거기를 막았다, 그러면 나중에 가서 뭐 다른 부분이 또 살짝 샜다, 그럼 또 그 부분을 막아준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참고로 미세하게 새는 것만 잡습니다. 그러니까 그, 이, 이게 그러니까 설명을 드리자면은, 자, 질소를 한 사십 킬로그램 넣었을 때 거품 방울을 딱 칠했다. 삼 초에 한 방울씩 올라온다. 그래서 일, 이, 삼 초. 요때 이렇게 볼록하고 한 방울씩 올라온다. 그때는 제가 봤을 때는 잡히더라고요. 요거 쓰면. 근데 피 하고 그냥 바람이 나온다. 예? 그냥 거품 칠하면 그냥 쭉쭉쭉 계속 거품이 생긴다. 내가 봤을 때 이거 그거는 못 잡습니다. 이게. 왜? 밀고 나오면서 얘가 굳을 시간이 없습니다. 굳을 시간이. 그런 건 못 잡는데, 예를 들어서 거품칠을 했는데, 예를 들어서 한 삼십 킬로미터, 사십 킬로미터를 걸었을 때 가정입니다. 그때 거품이 일, 이, 삼, 사, 오 초 하는 요 정도, 요 정도 됐, 됐을 때 거품이 볼록 올라오면서 탁 터지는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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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상태. 그런 상태는 얘가 다 잡히더라. 참고로 제가 사일공은 안 써봤습니다. 사일공은. 얘가 이거 사일공하고 이십이하고 다 쓸 수 있게끔 된 거라 그러는데, 제가 일단 뭐 사일공은 안 써봤어요. 근데 내 생각은 사일공이 압이 좀 두 배가 더 세갖고 잡힐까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미세하게 새는 거는 잡힌다 그러고, 내가 그러니까 다섯 개 중에 지금 네 개를 썼는데 지금 연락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잡힌 거겠죠. 그렇고 앞으로 이거를 계속 한번 써보려고요. 그래갖고 사일공도 한번 써보려고요. 이거 이렇게 내가 봤을 때는 아주 미세하게 샌다 그런 부분, 그런 거 한번 써보고 또 한번 그거 써보고 제가 다시 한번 음, 유튜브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하여튼 제가 쓰는 방식은 요 방식이다. 거의 구십 퍼센트는 질소로 잡고, 그 다음에 거의 가스 누설 탐지기로 잡고, 그리고 요 방식과 요 방식과 그 다음에 형광액은 뭐 거의 잘 안 씁니다. 잘 안 쓰고, 그리고 저는 승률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입니다. 그러니까 뭐 돈 안 되고 힘들어서 제가 안 잡는 건 있어도 제가 못 잡은 적은 없습니다. 참고로 뭐 가스 잡으면서 뭐, 뭐 이백만 원, 삼백만 원도 받아봤고, 참고로 저는 저기 시스템은 안 해봤습니다. 시스템은. 시스템은 안 하고 이제 주로 중대형만 합니다. 중대형. 중대형 냉난방기만 주로 하고, 그리고 가정용도 잘 안 하죠. 가정용도 뭐 돈도 안 되는 거고. 근데 누가 이제 부탁하면은 어쩔 수 없이 그냥 가서 이제 해주고 그러는데, 벽걸이나 스탠드 같은 경우는 뭐 가정용 같은 경우는 가스 샌다고 그냥 버리라 그러죠. 저 같은 경우는. 왜냐면은 기본 삼십 밑으로는 저는 안 받으니까 일단 뭐 질소 걸고 새는데 찾아내고 가스 다시 넣고 하면 기본 삼십에서 오십이고, 막 천장 안에 들어가서 잡아야 된다 그러면 한 백, 이백 뭐 이렇게 잡고 뭐 그런 식으로 하니까, 하여튼 못 잡는 건 없고 또 승률은 거의 그렇다.
그리고 특히 질소, 그 질소 하실 때 이게 주의해야 됩니다. 요즘 못 모르고 그냥 질소 그냥 막 하는데, 참고로 제가 한 두 번 죽을 뻔했습니다. 질소를 사십 킬로그램인가 오십 킬로그램를 걸고 새는 걸 이제 찾는답시고 귀를 이렇게 대면서 이렇게 찾아가는데, 그 사십 평짜리입니다. 사십 평짜리 그 후레아 너트, 후레아 너트인가 후레아 볼트인가 그 막에 쪼긴 부분 있지 않습니까? 막에 쪼인 부분에서 탁 터지는 바람에 얘가 그냥 그 야구 빠따 흔들린, 휘둘르듯이 내 머리를 스쳐가면서 탁 스쳐가는데, 그 옆에가 그 강화유리가 있었습니다. 강화유리 창문. 강화유리 창문이 그냥 박살나 버리더라고요. 아, 그러니까 그거 내 머리 맞았으면 아마 저 골로 갔겠죠, 아마. 그런 거 한 번 있었고, 또 한 번은 뭐냐면 이제 피 튀, 피 터졌다 그러는데, 질소를 한 사십 킬로그램, 오십 킬로그램를 딱 거-, 걸었을 때, 예를 들어서 실금처럼, 실금처럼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실금이 갔으니까 아주 천천히 샜겠죠. 그러다가 이제 쪼수 보고 좀 뭐 소리가 잘 안 나니까 더 넣어, 더 넣어, 더 넣어 하다가 실금 난 데서 팍 터지면서 얼굴을 빡 때려버리는데, 아, 이거 완전히 그, 그래서 칼날처럼 탁 치는 그런 기분이지 않습니까? 이 질소가 얼마나 세냐면은 질소로 총알하고 폭탄도 만듭니다. 그러니까 질소압으로 총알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 영화 보면은 노인과 함께 사라지다 보면은 그 나쁜 놈 주인공 하는 역할이 걔가 질소통 들고 다니면서 총, 총으로 만들어서 막 쏘고 다닙니다. 그게 그런 게 있는데, 그러니까 질소압이 그렇게 세고 무섭습니다. 그러니까 얼굴에 맞았는데 얼굴이 찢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만약에 그게 눈 동공에 맞았으면은 눈알 그냥 파열됩니다. 실내로 그, 그 질소 그 피 터져갖고 탁 맞아갖고 눈알 터져갖고 실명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사례가. 그러니까 질소할 때는 꼭 보호안경 쓰시고 하세요. 쓰-, 보호안경. 또 질소는 그렇게 위험하니까 그 조심조심해서 그렇게 질소는 다루시면 되겠습니다. 또 요 방법이 이렇게 있는데, 하여튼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어컨 뱅크였습니다.